네, 안녕하세요. 하피디입니다. 교통사고 합의 시 주의해야 할 점, 오늘도 한 가지 말씀드릴까 합니다. 제 지인의 교통사고 사례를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중앙선이 있는 편도 1차로랑 골목이 겹치는 사거리입니다. 신호는 없습니다. 자, 이런 도로가 되겠죠. 제 지인인 피해자의 차량이 메인 도로에서 직진으로 주행을 하고 있는데 오른쪽 골목에서 차량이 좌회전을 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우선 주행권은 누구에게 있을까요? 당연히 메인 도로, 주도로의 직진 차량이죠. 우선 진입 차량 순서 이런 거 따질 필요 없이 골목보다는 중앙선이 있는 도로가 우선 도로겠죠. 옆 골목에서 나오는 차량이 좌회전을 하기 위해선 일시정지를 하고 차량을 확인한 후에 좌회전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피해자 차량이 직진하고 있는데 확인도 없이 좌회전을 시도를 하다가 오른쪽 앞바퀴 휀다를 접촉해버리는 그런 사고입니다. 신호 없는 사거리 통행 우선권 한번 보고 가시죠. 자, 그런데 문제는 상대방 보험사 직원이 출동을 해서 벌어졌습니다. 현장에서 어이없이 합의를 해버렸다고 하더군요. 그 내용은 상대방 보험사 직원이 딱 봐도 자기 고객이 100% 과실로 보이니까 피해자에게 대인 접수하지 않는 조건, 즉 병원을 가지 않는 조건과 차 수리 기간 동안 렌탈을 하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차 수리비만 100%를 지급해 줄 수 있다고 해서 이렇게 합의를 해버렸다고 합니다. 현장 합의를 해버린 거죠. 피해자는 과실이 0%인 것을 인정을 하면서도 뭔가 조건을 다는 담당자가 좀 이상했지만 가해자 운전자가 애가 아프다고 병원에 가는 길이라고 하고 여성 운전자라서 많이 불안해하는 것 같아서 그냥 그렇게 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냥 보험사랑 합의를 해버렸다고 하네요. 뒤돌아서서 생각을 해보니까 좀 어처구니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더군요. 조건부로 100% 과실을 인정해줬다는 것도 좀 이상하고 대임 접수하거나 렌트를 한다면 과실 비율을 따지겠다고 으름장을 놨던 것도 영 기분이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아무것도 모르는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억울해도 뭐라 항변하기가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첫 번째 문제는 현장에서 경황 없이 피해자에게 불리하게 적용된 구두 합의가 과연 효력이 있는가? 물론 구두 합의도 법적인 효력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이번 사례의 경우는 효력이 있다고 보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이번 사례는 사고 후 경황이 없는 상태에서 피해자의 몸 상태에 대한 체크도 없이 병원을 가지 않는다는 불합리한 조건으로 합의를 했고, 교통사고로 자동차 수리 시 당연히 보상해줘야 하는 렌탈도 합의 내용에서 빼버렸죠. 한마디로 보상 담당자의 꼼수 합의라고 볼 수 있는데, 대법원 판례가 합의를 부인하는 경우를 보면요.
그 공통되는 점은 합의의 대상에 대하여 실질적인 교섭이 이루어진 바 없이 외형상 포기하게 하는 그런 합의를 했을 때, 그리고 가해자 측에서 지급한 금액이 실제 손해액에 비해서 매우 적을 때, 이럴 때는 합의의 효력을 부인합니다. 이번 사례에서 보면 현장에서 사고 후 경황이 없는 틈을 이용해서 보험사 직원이 꼼수로 합의를 해버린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병원을 못 가게 대인 접수하지 않는 조건과 자동차 보험 약관상 당연히 보상해줘야 할 렌트를 할 수 없게 하고 자동차 수리만 딱 해준다고 합의를 종용한 것은 부당한 합의라고 생각이 듭니다. 피해자의 경우 병원 갈 생각은 없었는데 회사 차량으로 거래처를 다니다 보니까 렌탈이 꼭 필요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합의에서 렌탈 조건을 빼버렸으니 뒤늦게 화가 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됐냐고요? 담당자랑 다시 통화해서 이런 불합리한 조건으로 합의할 수 없다. 가만히 생각하니 너무 억울하다. 과실 비율 따질 것도 없이 100% 피해자니까 렌탈 해주지 않으면 병원 가서 진단서 끊겠다라고 하고 다시 합의를 했습니다. 담당자의 경우도 불리한 점을 인정하고 당연히 렌탈을 해주었고요. 훈훈한 결말이죠. 이렇게 본인이 아는 만큼 보상을 받게 되니까 모른다고 그냥 넘어가지 말고 발품을 팔아서라도 꼭 정당한 보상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상 하피디였습니다.